오늘은 마레에프앤씨의 더마레35 곡물효소를 소개해볼게요. 하루한포 나를 지키는 건강한 약속으로 고소한 곡물맛에 크런키한 식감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곡물효소입니다. 더마레35 곡물효소는 한국인에 최적화된 15가지 곡물 발효 효소로 만들어졌고요. 높은 효소 역가 수치와 필수 아미노산 함유, 유산균 17종과 식이섬유 함유. 한 가지 효소만 높게 먹은 것보다 체내에 필요한 여러 가지 효소를 알맞게 배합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화학적 정제 효소가 아닌 자연유래 효소를 사용한 더마레35 곡물효소입니다. 된장에서 분리한 간균 형태의 식용균주를 이용했어요. 이렇게 이지컷으로 쉽게 뜯을 수 있고요. 이렇게 한 포씩 하루에 한 번 챙겨 먹으면 되는데 외출하는 날은 가방에 꼭 챙겨서 나갑니다. 이 내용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선한 15가지 곡물과 유기농 야채 과일을 사용했고 고소한 곡물 맛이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고소한 미숫가루 같은 맛이 나서 맛있게 먹고 있어요. 고기 먹고 과식하는 날은 필수로 더마레35 곡물효소를 챙깁니다. 남편과 함께 한 포씩 먹었어요. 저는 식후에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아밀라아제 30만 유닛은 탄수화물 분해 도움 효소, 프로테아제 1200 유닛은 단백질 분해 도움 효소입니다. 장 건강을 지키는 17종 유산균 프리바이오틱스가 2000억 함유되어 있어요. 지금 이 순간에도 몸에서 효소는 감소하고 있는데요. 나이가 들수록 체내 효소 생산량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아이와 노인의 효소 차이는 30배라고 합니다. 그만큼 나이가 들수록 효소를 챙기는 게 좋겠죠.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요인으로 효소는 감소하는데요. 잦은 인스턴트 섭취, 가공식품 섭취, 환경오염, 음주, 흡연, 스트레스 등 내 몸에서 효소가 감소하고 있는지 체크해보세요. 하루한포 나를 지키는 건강한 약속을 더마레35 곡물효소로 챙겨보세요.